안녕하세요, 신크TV입니다. 오늘은 여귀검사 사전등록 및 쿠폰번호를 알려드릴게요. 던파모바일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귀검사 사전등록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 사전등록 신청 눌러주시면 이와 같이 정보를 적으시고 사전등록을 하시면 SD, 여귀검사 크리처 1개, 검과 마수의 시간친구 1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귀검사는 총 4가지 직업이 있고요. 소드마스터는 물리공격력 캐릭터고 주무기는 도, 방어구는 경갑을 사용하네요. 그리고 범위와 속도에 치중되어 있는 캐릭터고요. 각성하면 노블레스고요. 각성기는 극기검술 시공섬입니다. 다크템플러는 마법 공격력 캐릭터고 주무기는 소검, 방어구는 판금을 사용하네요. 범위와 사거리에 치중되어 있는 캐릭터고요. 각성하면 암제, 각성기는 둠스데이입니다. 데몬슬레이어는 물리공격력 캐릭터고 주무기는 대검, 방어구는 중갑을 사용하고요. 공격 범위와 사거리가 치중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각성은 검마고요. 각성기는 암연검 기가블레이드입니다. 베가본드는 물리공격력 캐릭터고 주무기는 광검, 방어구는 가죽을 사용하고요. 공격 범위, 속도, 사거리에 치중되어 있는 캐릭터입니다. 각성은 검호고요. 각성기는 경전지화입니다. 여귀검사 사전등록 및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쿠폰 번호는 고정 댓글로 적어 놓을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감사합니다.